슈퍼노멀 아반떼.
선발 라인업 권순태 골키퍼, 최재성, 한교원, 루이스, 레오나르도, 임종은, 이재성, 이동국, 최규백, 최철순, 장윤호, jangsu입니다. 구차오 골키퍼 저우윤, 트렌 세인스버리, 하미레스, 지아니에, 조, 테스이라, 우시, 런항, 제시양, 양샤오티안. 일단 뭐 jangsu와의 경기에서는 이 차전, 어, jangsu와의 경기에서 삼 대 이로 패배를 당했었던 전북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어, 자, 좋아요.
네, 중앙에서 볼 커트했습니다. 아, 이선에서 외곽 주 슈팅, 오른쪽 볼 벗어납니다.
어, 네. 한교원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지금 폼을 열어봤고요.
예. 자, 루이스. 자, 등지하면서 오른쪽.
아, 네. 첼시에서 온 하미레스죠.
아, 하미레스. 예. 자, 하미레스.
지난 경기 때는 네, 퇴장을 당했었는데 하미레스가.
예.
어우, 자, 빠르게 올라옵니다.
아, 왼쪽 측면 돌파 시도에 들어갑니다. 테쉐라. 안쪽 거리 좁히는데 페널티 박스 안쪽 진입합니다.
어, 위험해요.
네, 테쉐라. 나 위험했어요.
자, 지금 이 세 명의 선수 박스 안에 들어와.
끌어가줘야 되는데 오른쪽 찔러준 패스입니다.
네, 어, 좋아요.
측면으로 갑니다. 아, 최철순의 크로스인데요. 아, 떨어뜨렸고 루이스. 자, 측면.
아, 네.
자, 구차 골키퍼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어, 이, 어, 좋아요.
자, 오른쪽 찔러준 패스입니다. 박스 안쪽 접근 시도.
어, 자, 보냈어. 찍었습니다.
네, 어, 찍었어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자, 페널티킥 유도.
네, 페널티킥입니다.
예.
최철순 선수가 아주 큰 거 하나 해줍니다.
아, 박스 안쪽으로 진입. 자, 최철순 방향을 꺾는 과정에서 자, 지금은 뭐 명백한 파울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샤오티안의 파울. 자, 레오나르도로 달려들어갑니다. 자, 오른발 슛 골입니다.
아, 좋아요.
골. 네. 자, 선제골 레오나르도.
자, 시원시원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예.
오늘 레오나르도나 루이스 같은 선수들에게는 굉장한 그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예.
브라질 출신의 엄청난 몸값 선수들과 지금 맞대결을 하기 때문에요.
양샤오티안 달려가면서 살짝 볼 뛰었습니다. 문전에서 헤드로 떨어진 볼인데 위험합니다.
어, 위험해요. 어, 들어갔어요.
오. 아, 이 프리킥을 골로 연결합니다.
자,
자, 볼 가로챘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자, 측면 바로 이재성의 패스, 루이스 벌려봤습니다. 자, 루이스 왼쪽 대각 꺾어준 볼 연결 좋습니다.
어, 좋아요.
좀 밀고 들어온대요. 레오나르도 빼주고 오른발 슛!
아, 네.
아하. 골키퍼 걷어냅니다. 구차 골키퍼. 자, 테스이라 선수의 동점골이 있었고요. 자, 헤드로 오, 최철순.
오!
자, 권순태 골키퍼 걷어냅니다.
아, 이 굉장히 절묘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수비가 몰립니다. 자, 중앙 한가운데 빈 공간. 이재성 패스로 자, 왼쪽 문을 열어주는데요.
네.
안쪽으로 크로스 올라옵니다. 떨어진 볼. 자, 문전에서 다시 한번 아, 오른쪽 처진합니다.
어, 살아있어요. 아, 네.
자, 루이스 따라붙으면서 계속되는 전북의 공격. 네, 살쪽.
어우, 네.
네.
하미레즈가 걷어냈고요.
예.
아, 지금 최철순 맞고 나갔다고 판정이 됐네요. 뭐 중국이 워낙 돈을 많이 써서 그렇지 사실 전북도 아시아권에서는 특히 이제 한국 선수들 중심으로 아주 영입을 잘했죠.
네. 전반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레오나르도의 페널티킥. 에, 그러나 예.
세인즈버리를 잘 막아야 됩니다.
자, 주시항의 자, 프리킥 떨어진 골, 자, 먼저 위험합니다.
저, 자,
자, 잘 막아줬고요.
네, 약간 손에 맞은 느낌은 있는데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주시항이 다시 백으로 연결, 또 다시 올라갑니다. 떨어지는 볼인데요.
오, 네.
네, 그대로 골라인 아웃.
아, 이게
네, 다소 떨어져 있는 지점에서 프리킥 살짝 걷어올렸고요. 헤디로 풀마킹.
어, 어, 자, 이거 파울 불었어요.
살짝, 오, 발, 오, 발이 부딪혔는데 받아야 되겠어요.
파울 불었어요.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자, 문전에서 왼발.
아, 네.
아, 그러나 오른쪽 공간을 찌르는 쪽.
약간 초상밖에 차긴 했습니다.
입장에서는 자, 그러나 하미레스.
아, 네.
자, 침투.
자, 이 볼 처리가 조금 조금씩 좀, 아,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네.
좋지 않아요.
자, 두 명 사이로. 자, 돌파. 오, 왼쪽. 뚫리는 패스인데요. 네, 오른쪽.
또, 네. 권순태 선방입니다.
자, 걷어냈습니다. 권순태 골키퍼.
자, 지금 하미레스.
자, 살짝 올려주고 헤딩으로 문전으로 슛!
좋아요, 좋아요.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골!
들어갔어요.
골!
임종은.
자, 동점골!
자, 기가 막힌 골이 나왔습니다.
임종은. 네. 자, 코너킥을 골로 연결합니다.
자, 지금 앞쪽에서 시선이 쏠려 있을 때 뒤쪽에 임종은 선수가 완전히 노마크였고요.
네.
완벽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코너킥을 골로 연결. 다시 이 대 이 동점. 승점은 같습니다만. 네, 왼쪽.
아, 좋아요.
자, 파고 들어옵니다. 레오나르도. 안쪽으로 크로스. 떨어진 볼. 다 문전에서.
아, 네.
자, 수비에 쌓이는 한교원. 높이 갑니다. 왼쪽 떨어지는 볼. 걷어내고요. 자, 헤딩 볼 처리. 남쪽 밀고 들어옵니다. 밀고 슛! 아, 꺾이는 슈팅.
아, 네. 자, 박스 진입은 좋았습니다만 장윤호 선수.
네. 자, 오른쪽 길게 헤딩 타고 하프라인 넘어섰습니다.
어, 네. 크로스가 많습니다.
네, 오른쪽 찔러준 패스 위험한데요. 오, 자, 콘스테 골키퍼 걷어냅니다.
또, 네.
어, 어, 주심들의 그 오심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파울을 선언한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 K리그 클래식에 대한. 아, 밀고 들어갑니다.
어, 지금 파울 아니에요. 파울 아니에요. 파울 아닙니다.
왼쪽 서상민 접근 시도 오른발 슛! 아, 서상민.
아, 이거는 아쉽네요. 지금 이동국에게 줄지 본인이 찰지 좀 망설였던 것 같은데.
예, 두 가지 선택 다 있었습니다만은 좀 더 안정적인 슈팅 아쉽습니다.
아, 이 쐐기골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예.
어, 이대로 끝을 내는 것 같죠?
네. 자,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어, 심판 단호박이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슈퍼노멀 아반떼.